어떤 남자는 파이야. 그 이름은 파이 친구지. 파이 친구는 남자를 윙윙이라고 불렀어. 어느 날 파이 친구는 윙윙, 엄마 그리고 아빠랑 같이 긴 여행을 떠났어. 그들은 저녁 시간이 될 때까지 운전했지. 그리고는 호텔에서 멈췄어. 예, 윙윙 말했어. 나는 호텔이 좋아. 좋은 방이야, 윙윙 말했어. 저녁 먹을 시간이야. 아빠가 말했어. 아래층에 좋은 레스토랑, 식당이 있어. 엄마가 말했어. 하지만 파이 친구는 갈 수 없어. 파이 친구는 먹으러 갈 수 있어. 윙윙 말했지. 맞지, 파이 친구? 파이 친구는 날다가 튕겨져 나왔어. 그는 쓰레기통을 발견했어. 그는 푸딩을 발견했어. 그는 끈적끈적한 웅덩이를 발견했어. 그리고 그는 제일 크고 제일 냄새가 많이 나는 쓰레기통을 발견했어. 하지만 그곳에는 그가 원하는 먹을 것이 없었어. 파이 친구는 좋은 냄새를 맡았어. 어떤 좋은 냄새 말이야. 파이 친구는 그 냄새를 따라갔어. 그리고 난 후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들이 잔뜩 있는 곳을 발견했어. 파이 친구는 저녁을 먹기 전에 씻어야 하겠다고 생각했어. 그는 작고 동그란 갈색 물이 들어있는 욕조로 살금살금 움직였어. 파이 친구는 거기로 점프했어. 그리고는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닦았지. 그는 발을 닦았어. 그는 코를 닦았어. 그리고는 발의 다음 부분을 닦았지. 파이 친구의 욕조는 들어올려져서 다른 방으로 가고 있었어. 그리고는 어떤 테이블에 올려졌어. 그 사람이 말했어. 웨이터, 파리가 내 수프 안에 있어. 그녀는 점프했어. 그녀의 수프와 파이 친구는 하늘로 날아갔어. 그리고는 다른 사람한테 부어졌지.
그 사람은 점프했어. 그리고 그녀의 수프와 첫 번째 사람의 수프 그리고 파의 친구가 날아갔어. 그리고는 어떤 사람의 머리에 부어졌지. 그 사람은 점프했어. 그리고 스프와 파의 친구 그리고 가발이 날아갔어. 모두가 점프했어. 모두의 스프와 파의 친구 그리고 가발이 하늘에 날아다녔어.